음, 안녕하세요. 요, 지금 이제 동시 방제, 요거는 어, 삽목하려고 이제 방제기가 도는데 여기 세 군데가 지금 한꺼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지금 틀어진 거는 저 뒤에 하우스가 좀 삐뚤삐뚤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고 동시에 방제되는 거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고압 분무기 두 대, 두 대가 요렇게 한꺼번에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두 대가 들어와서 보시면 요렇게, 요거 지금 자동으로 돼 있거든요. 자동으로 돼서 이제 삼십 분에 한 번씩 이제 들어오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세팅이 되어 있고, 여기에서 보면 노즐이 보면은 어, 사이드하고 측면하고 하단, 이쪽에 보면 하단도 나와요. 하단도 하고 상단도 있고, 요거는 밸브로 다 제어할 수 있거든요. 제어하면서 이렇게 됩니다. 지금 세 라인을 하고 뭐 필요에 의하면 다섯 라인 해도 되는데, 어, 라인이 많아지면은 이게 이렇게 압력이 줄어들겠죠, 당연히. 어, 이제 노즐은 아사바 자유조절 이국하는 겁니다. 이구. 이거 보시면 이렇게 되어서 이제 이쪽으로 조절해도 되고 이쪽으로도 되고 아래 위로도 되고 뭐 양쪽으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보통 작물에서 습도 제어할 때는 이쪽으로 돌려버려요. 이쪽으로 돌려버리면 이쪽 양쪽으로 이쪽으로 하면은 이제 바닥으로 뿌려버리거든요. 바닥으로 뿌리면서 습도 제어가 됩니다. 지금은 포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습도 제어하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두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야는 이제 전체적으로 가서 한꺼번에 들어가고, 어, 앞에 가지고 뒤로 돌아갈 때는 다시 멈추게 됩니다. 그거는 나중에 한번 또 그래서 한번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